교회가 지원하고 가족이 떠나는 해운대제일교회 국내성지순례 여수 증도편 안내 영상입니다. 해운대에서 차량으로 이동하면 4시간 30분 정도 시간이 소요되는데요. 가다가 보면 이렇게 다리를 건너기 전에 슬로시티 증도 팻말이 여럿 보입니다. 아름다운 섬 증도에는 바로 문준경 전도사님의 순교 기념관이 있습니다. 문준경 전도사님은 많은 어려움과 외면 속에서도 묵묵히 행한 박애와 헌신의 전도로 섬마을 전도자이자 어머니로 불리게 됩니다. 돛단배를 타고 이 섬 저 섬을 다니며 삶을 통해서 복음을 전파하고 섬사람들을 도우며 사랑과 헌신을 다했던 그녀의 영향으로 신안에는 많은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 지금 여기 이곳 문준경 전도사님 기념관에 오게 되었는데요. 자, 우리 여기가 어딘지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네, 여기는 증도라는 곳에 있는 문준경 전도사님 순교 기념관입니다. 이곳에서는 우리가 문준경 전도사님이 어떻게 순교하셨는지 또 어떤 사역을 하셨는지 우리가 볼 수 있는 곳인데요. 이곳까지는 교회에서 한 4시간 반 정도 걸리고요. 물론 시간이 좀 길지만 그래도 오는 길이 너무나도 아름답고 또 서해 바다를 볼 수 있어서 너무나도 즐겁게 달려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무려 4시간 반을 달려서 이곳에 오게 되었는데요. 우리 지금 이제 한 1시간 정도 저희가 관람을 하고 왔는데요. 전도사님 어떤 게 좀 기억에 남으시나요?
특별히 지금 한 바퀴 돌고 1층에서부터 3층까지 이렇게 또 보게 되었는데 문준경 전도사님을 통해서 이 전라남도 신안군에 여러 교회들이 세워졌다라는 그 이야기를 듣고 또 이렇게 볼 수 있었는데요. 굉장히 또 인상 깊고 또 기억에 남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복음화율이 가장 높은 곳이 바로 이곳 전라남도 신안군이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증도, 문준경 전도사님이 사역하셨던 증도의 복음화율은 무려 90%라고 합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오롯이 우리 문준경 전도사님의 사역 때문인데요. 문준경 전도사님은 복음을 전하실 뿐만 아니라 병원이 없는 이곳에 많은 사람들을 치료해 주시는 의사셨고, 그리고 여러 가지 궂은 일까지 도맡아 하시면서 증도의 어머니와 같은 역할을 하시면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박애 정신으로 이웃사랑을 실천하신 지금 이렇게 많은 열매가 이곳에 맺되었는데요. 여러분들 이곳에 꼭 한번 방문하셔서 우리 문준경 전도사님께서 전하신 그 복음의 발걸음을 여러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또 복음과 함께 어떻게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셨는지, 그리고 결국 이 신안 땅에, 이 증도 땅에 순교의 피를 어떻게 흘리게 되셨는지 이 현장에 꼭 방문해 보셔서 여러분들도 도전받으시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겠습니다.
네, 출발!
네, 우리가 두 번째로 방문할 곳은 증도에서 2시간 30분 정도 떨어진 손양원 목사님의 여수 애양원 교회입니다. 한센병 환자들을 대상으로 세워진 이곳에서는 사랑의 원자탄이라는 별명을 가지신 손양원 목사님께서 사랑으로 한센병 환자들을 섬긴 발자취를 고스란히 느낄 수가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옛날 예배당의 모습도 이곳에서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우리는 지금 또 달리고 달려서 여기에 와 있는데요. 여기는 또 어딘가요?
네, 여기는 산돌 손양원 목사님께서 시무하셨던 교회, 애양원 교회, 그리고 애양병원 가운데 있는 순교 기념비 앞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갔었던 문준경 전도사님 그 순교 기념관에서 한 2시간 반 정도 거리고요. 교회에서는 한 2시간 정도 올 수 있는 거리인 것 같습니다.
네, 본당도 가보고 또 그리고 본당 뒤에 있는 여러 가지 글귀도 보고 또 그리고 본당 안에서 저희가 기도도 하고 나왔는데요. 어떤 마음이 드셨나요?
네. 이전에 손양원 목사님이 하나님을 사랑했던 것과 또 이웃을 사랑한 그 마음이 또 그 흔적들이 여기 남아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네, 애양원 교회는 1900년대에 선교사님께서 한센병 환자들을 대상으로 세운 교회입니다. 손양원 목사님께서는 원래는 함안 출신이신데 한센병 환자들을 섬기시기 위해서 이곳에 오셔서 오랜 기간 동안 목회를 감당하셨는데요. 손양원 목사님의 별명이 사랑의 원자탄인데, 이 손양원 목사님의 별명과 같이 사랑으로 한센병 환자들을 섬기시고 그리고 목회하셨던 그 현장들의 흔적을, 발자취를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곳에 한번 방문하셔서 손양원 목사님의 그런 마음을 한번 느껴보시면 좋겠고요. 또 그리고 본당에 가시면 자녀들과 함께 이렇게 기도하고 가시면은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자세한 우리 손양원 목사님에 대한 일대기는 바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손양원 목사님 순교 기념관이 있습니다. 우리 그곳으로 그러면 이동해서 또 손양원 목사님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이어서 200m 정도 이동하면 손양원 목사님의 순교 기념관이 있습니다.
솔로몬의 부귀와 지혜보다 욥의 고난과 인내를 더 고귀하게 여겼던 손양원 목사님의 깊은 신앙심과 끝없는 사랑을 기리기 위해 세워진 순교 기념관입니다. 기념관에는 성화 7점, 사진액자 98점, 옥중편지 8점, 기타 유품 5종 등을 소장하고 있고 주변에는 손양원 목사님의 기념비와 삼부자 묘지가 있습니다.
네, 우리는 다시 이동을 해서 잠시 자리를 옮겼는데요. 여기는 또 어딘가요?
네, 여기는 손양원 목사님 순교 기념관입니다. 이곳에 오시면 여러 가지들을 볼 수 있는데요. 세 가지 테마를 통해서 손양원 목사님의 행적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 감사, 실천을 통해서 손양원 목사님의 일생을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우리가 이 손양원 목사님 순교 기념관을 둘러보고 또 바깥에 전시되어져 있는 것들을 둘러보면서 우리가 손양원 목사님의 발자취를 함께 둘러보았는데요.
네.
어떠셨나요, 전도사님은?
네, 기념관을 보면서 특별히 사진들이 이렇게 잘 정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더 마음에 더 와닿는 시간들이 되었고, 손양원 목사님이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또 사람들 주변 이웃들을 향한 그 사랑이 많이 느껴지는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과 함께 이곳에서 사진도 보시고 또 글도 함께 읽고 나아간다면 좋은 공간과 또 시간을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손양원 목사님 하면은 역시 사랑의 원자탄이라는 말이 떠오르는데요. 평생 동안 정말로 원자탄과 같은 사랑을 실천하신 분이십니다. 저기 바깥에 보니까 손양원 목사님의 이런 생애를 기리며 시가 하나 적혀져 있는데요. 그 시에 보니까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손양원 목사님, 그분은 이미 이 땅의 사람이 아니셨습니다. 나병 환자들, 한센병 환우들의 고름을 입으로 빨 때부터, 그때부터 우리 손양원 목사님은 이미 이 땅의 사람이 아니셨습니다. 그리고 또 손양원 목사님께서 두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시면서 순교하신 우리 동인 동신 아드님들을 바치시면서 9가지 감사의 제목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때 그는 이미 이 땅의 사람이 아니셨습니다. 그리고 그 두 아들을 총살시킨 원수를 양아들로 삼으셨을 때 손양원 목사님은 이미 이 땅의 사람이 아니셨고, 그리고 결국 신사참배 운동을 거부하다가 순교하셨을 때 이미 이 땅의 사람이 아니셨습니다 라는 시가 남겨져 있습니다. 이 손양원 목사님의 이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여러분들 한번 이곳에 오셔서 한번 느껴보시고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 또 우리가 실천해야 되는 예수님의 사랑이 어떤 것인지 한번 실천해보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는 이제 네, 우리 여수 증도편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우리 또 다음엔 또 어디로 가나요?
다음이요.
네.
서울이죠.
아, 네, 서울. 서울도 굉장히 우리나라 기독교 역사, 시작의 역사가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 서울 경기로 가서 또 그러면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